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답변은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우리 당 의원들이 얘기를 하면 민주당한테는 좀 반대되는 얘기가 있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꼭 우리 위원장님은 토를 다십니다. 이래서 안 되고 사실관계도 확인하고 저는 그거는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우리는 다 헌법기관입니다. 그리고 또 이 국회의원으로서 여기 앉아 있는 것은 제 개인 자연인이 아니고 국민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서 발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게 일부 국민들의 의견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이렇다 저렇다 평가를 하시고 토를 다시고 다음에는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하시고 저는 그거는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이렇게 질의 시간이 많은 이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누누이 설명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어떤 의사진행에 방해가 되는 거는 물론 하셔야 되지만 그 이외에 내용에 대해서 서로 견해 차이, 정치적인 이념의 차이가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부분을 평가를 하면서 그렇게 하지 말라 비판하면서 그런 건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는 본인께도 질의 시간이 있으시니까 그 시간 내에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한 말씀 드리겠는데요. 조배숙 의원님이 저를 그렇게 싫어하지는 않는 분인데 왜 저를 공격했을까? 의사진행발언을 통해서. 이제 이해가 가겠네요. 오늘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최민희 과방위원장과 정청래 법사위원장에 대한 당 차원 대응안을 검토 중이다 라고 밝혔다. 그는 회의가 끝나고 기자들을 만나 최민희 위원장에 대해 당연히 윤리위 제소를 할 것이라며 직권남용에 해당한다고 생각한다. 법률 검토를 마치고 법적 조치를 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도 윤리 제소하세요. 추경호 원내대표. 저도 곧바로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 윤리 제소할 거니까. 왜 저는 뺍니까? 그리고 박지원 의원에 대해서도 막 윤리 제소하시고 박균택 의원한테도 윤리 제소하시고 서운하니까 서영교 의원한테도 윤리 제소하세요. 다. 국민의힘. 그리고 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에 대해서 정청래, 네, 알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22대 국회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한 기이한 형태의 상임위 운영이 되고 있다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할 다양한 방법을 논의 중이라겠는데 제가 기이한 형태의 상임위 운영을 했습니까? 기이한 원내대표, 기이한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 저도 강력하게 대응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이전에도 저에 대해서 도발했을 때 제가 맞받아치니까 한마디도 못하고 찍소리도 못했어요. 이번에도 또 그런 참담한 현실을 앞으로 보게 될 거라는 현실을 말씀드리고, 법사위 운영에 대해서 이렇게 기이한 추경호 원내대표가 말하는 것은 내정간섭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충분하게 어필하고 있어요. 이런 내정간섭 당장 중단하시고 기이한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는 저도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